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행하는 그 일들, 자기 마음대로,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은 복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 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오늘 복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아야 된다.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인데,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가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을 수 있는, 옳은 길로 갈 수 있는, 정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옳은 길로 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가는 길이 옳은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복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의 기준은 죄인의 길을 따라가는, 잘못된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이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잘못된 신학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잘못된 사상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잘못된 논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는 복 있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나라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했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을 줬는데, 오늘 잃어버린 하나님 말씀을 다시 찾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죄인의 길에 따라가지 않으려면, 잘못된 길로 가지 않으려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말은 좋잖아요. 차별을 금지한다는 거예요. 인권상 남녀의 차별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차별을 금지시키자, 그런 거예요. 좋은 거죠, 인권적으로. 그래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켜야 된다고 이제 여당과 또 야당 가운데 작은 당이 하나가 돼서 신청을 해서 이제 국회에 통과가 되려고. 기독교에서는 반대하는데 엊그저께 불교 조계종에서는 국회를 몇 바퀴 돌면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켜라, 통과시켜라, 통과시켜라 이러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권력이 있으니까 뭐 우리가 반대한다고 되겠어요? 차별법이라고 하는 것은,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좋은 것 같지만 우리 기독교에는, 제가 뭐 이런 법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 민족이, 오늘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들 생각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불행한 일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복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오만은 뭐냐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꺼. 여러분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이 가장 경외 대상이라는 걸 우리가 믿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오만한 자예요. 오늘 우리가 다시 겸손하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나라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복 있는 가정이 어떤 가정입니까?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축복의 자녀가 누구입니까? 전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잘 되는 게 복입니까? 우리는 그것이 복이라고 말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 질투하신 하나님이래요. 하나님이 가장 우선이어야지. 세상 거 다 잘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자녀를 위해서 눈물 흘려야 돼요. 남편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야 되고요. 나라를 위해서 눈물 흘려야 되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장 거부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북녘 땅이에요. 공산주의자들이에요. 오늘 이 공산당들은 교회를 부수고 성경을 태우고 하나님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다시 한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잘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겸손이에요.